시간 지금 방금 몹시 바쁩니다. 자, 후반전 시작합니다. 후반전은 현대백화점 공격이 시작합니다. 후반전 현대백화점
볼 가진 사람, 볼 가진 사람.
이상일, 배지만입니다. 배지만. 이상일, 아, 이상일 삼 점수 성공. 점수는 현재 삼십이 대 이십구, 두 점 차로 현대백화점 앞서기 시작합니다. 박영민 이상일 들어가지 않습니다. 유병선 리바운드, 이상일 패스아웃, 김재용 볼을 일단 정리합니다. 이상호 몇 대 사십 점. Traveling violation, 배지만 선수 traveling violation 아깝습니다. 남은 경기 십 초입니다. 점수는 삼십이 대 이십이, 두 점을 현대백화점에 앞서갑니다. 박영민 커팅 플레이 다시 한번.
수비해, 수비해. 잡아, 잡고 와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뒤에 봅니다, 뒤에.
이상일, 김재용, 이상일, 유병선입니다. 김재용 shot clock 십 초, 파울. 십삼 번, 젤라프 십삼 번 공영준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. 빨리빨리 얘기해주세요. 김재용, 이상호, low post 빼줍니다. Shot clock 육 초. 이상호 주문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로 박종훈이 잡아냅니다. 박종훈. 박영민, 파울. 도전 시작. 삼십사 번 김재훈 세 번째 반칙입니다. 선수 교체합니다. 사이드아웃. 심판이 사이드아웃 선언합니다. 사이드아웃. 선수 교체합니다. 제일약품 박영수 선수가 들어갑니다. 박영민 오른쪽 코너 파울. 칠 번 이상호 팀파울 세 개입니다. 팀파울 두 개.
하이준, 박정훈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이거영의 들어가는 예, 이상일 잡아냅니다.
저기봐, 저기야.
들어가자고 리바운드. 오펜스 파울 십오 번 박영민 파울. 팀 파울 두 개입니다. 작전 타임 제일약품. 이자가 거꾸로 됐습니다. 이자가. 박영민 몇 번째 파울이야? 박영민 몇 번째 파울이에요? 두 번째 파울입니까? 예. 남은 시간 칠 분 사십삼 초 오펜스 파울입니다. 현대백화점 볼.
수비! 야, 수비! 이준영 거, 이준영 거. 야, 코너 가, 코너. 밖에, 밖에, 밖에 거, 밖에 거.
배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. 리바운드 파울. 오십사 번 유병선 선수 개인 파울 두 개입니다. 팀 파울 세 개. 점수는 삼십일 대 이십구. 두 점을 현대백화점에 앞서갑니다. 박정훈 볼 컨트롤, 하이준 들어가지 않습니다. 하이준의 스크린을 받아서 슛을 던져봤습니다만 링에 맞지 않으면서 에어 볼. 현대백화점 볼. 자, 감정을 앞세우면 경기 안 됩니다. 차분하게, 예, 좀 부닥치더라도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. 리바운드 투 포인트. 유병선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투 포인트. 점수는 삼십삼 대 이십구. 박영수, 하이준, 나이스 브레이크. 아, 인터셉트 배지만.
들어갑니다. 나이스 플레이 배지만 어시스트 이상호 two 포인트. 남은 시간 육 분 이십오 초, 점수는 삼십오 대 이십구, 여섯 점을 앞서갑니다. 패스아웃 하이준 너무 강합니다. 네. 최영웅 인터셉트, 하이준 인터셉트. 터치아웃 제일약품 볼 선수 교체입니다. 선수 교체. 배지만 선수가 나오고 박인호 선수가 들어갑니다. 이십일 번 박인호, 박영수, 박영민, 박정훈 들어갑니다. 두 포인트 박정훈. 점수는 삼십오 대 삼십일 넉 점 차 현대백화점이 앞서갑니다. 현대백화점 이상일, 유병선 오른쪽 사십오 도 최영웅이 잡아냅니다. 유병선, 최영웅, shot clock 칠 초. 이상호 볼이 짧습니다. 제일약품 볼. 남은 시간 오 분 십오 초. 제일약품 볼. 박정훈, 하이준이 볼 컨트롤. 박영민 페이크 모션 언더슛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상호 리바운드 파울. 오십오 번 박정훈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. 박정훈 개인 파울 셋. 자, 박정훈 선수 파울 관리해야 됩니다. 이상일. 자, 양팀이 어쨌든 질 수 없는 경기입니다. 예. 박인호 들어갑니다. 두 포인트. 박인호 베이스라인을 아주 짧게 치고 들어갔습니다. 박인호 두 포인트. 점수는 삼십칠 대 삼십일, 여섯 점 차. 파울. 삼십일 번 이상일 선수는 첫 번째 반칙. 자, 팀파울 네 개입니다. 현대백화점은 팀파울 상황에 들어갑니다. 제일약품 볼.
뒤에, 뒤에 봐야지, 뒤에 봐야지.
짧습니다. 유병선 리바운드. 바스켓 카운트. 유병선 바스켓 카운트. 하이준 개인파울 세 개입니다.
자, 제일약품도 이제 팀 파울 상황에 들어갑니다. 보너스 one shot. 유병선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박승원 선수가 잡아냅니다. 제일약품 박승원, 박정훈 good shot 들어갑니다. 두 포인트 박정훈. 점수는 삼십구 대 삼십삼, 여섯 점 차. 아직 현대가 앞서갑니다. 이상일 볼 컨트롤. 유병선 이상호에게, 이상호, 유병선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이 박정훈 리바운드. 박정훈 삼 점 시도 짧습니다. 쳐낸 거 누가 잡느냐? 십삼 번 공영준이 잡아냅니다. 공영준 패스아웃. 박정훈 다시 한번 찬스. 던지지 않고 하이준에게, 하이준 커팅 플레이 파울. 우리도 two shot. 칠 번 이상호 선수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. 선수 교체합니다. Free throw two shot 박정훈 선수 제일약품. One shot 두 개 다 성공이 되면서 점수는 삼십구 대 삼십사, 오십, 삼십오 넉 점 차입니다. 자, 박정훈 선수가 동료 선수를 격려하고 있습니다. 김재영, 박인호, 커팅 플레이, nice play, 유병선 두 포인트, 어시스트 이상호입니다. 야, 아주 지금 멋지게 뚫어냈습니다. 유병선 nice play. 점수는 다시 여섯 점 차. 박영수 쓰리 포인트! 박영수 기습적인 삼 점 슛도 들어갑니다. 점수는 이러면서 석점 차가 됩니다. 박영수 삼 점. 이상호 오른쪽 사십오 도 이리저리 패스 모션 김지영, 현대백화점 패스게임이 이상호 다시 한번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박영수가 잡아냅니다. 박영수, 공영준 다시 한번 박영수 찬스! 그러나 이번에 유병선이 잡아냅니다.
이상일, 김재영, 이상일에게 이상일 삼 점, 쓰리 포인트! 이상일 쓰리 포인트! 후반전 들어와서 두 개째 삼 점씩 통과됩니다. 이상일 점수가 사십사 대 삼십팔, 다시 여섯 점 차가 됩니다. 하이준 박정훈에게 박정훈 오른쪽 사십오 도입니다. 패스 하이준 다시 한번 박정훈에게 박정훈 shot clock 삼 초 패스아웃 박영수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싸움 박정훈이 잡아냅니다. 파울 파울 이십일 번 박인호 파울, 팀 파울 free throw. 박인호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. Free throw two shot 박정훈 들어갑니다. 오늘 박정훈 선수 free throw가 아주 정확합니다. One shot 들어갑니다. 자, 남은 시간 일 분 이십육 초, 점수는 사십사 대 사십, 넉 점을 현대가 앞서갑니다. 현대백화점 볼 이상호, 유병선 패스아웃, 이상호 쓰리 포인트! 이상호 쓰리 포인트! 오, 양팀 무섭습니다. 예. 점수는 사십칠 대 사십칠 점 차. 제일약품 볼. Good shot 박정훈 투 포인트. 남은 시간 사십일 초. 이상호 오른쪽 사십오 도. 김재용이 top에서입니다. 다시 한번 이상호 삼 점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박정훈이 잡아냅니다. 파울. 삼십사 번 이재용 개팔 네 개입니다. 선수 교체합니다. 팀 파울 들어. 자, 어느 팀이든지 팀 파울에 걸렸을 땐 수비를 조금, 예, 좀 준비를 해서 해야 됩니다. 파울하면 그대로 자유투를 주기 때문에 예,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. 억지로 뺏으려고 해서는 뺏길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Free throw two shot 하이준 제일약품. 자, 천천히 볼, 무릎, 무릎을 조금만 있으라고 합니다. 무릎, 허리.
유병선이 잡아냅니다. 유병선 리바운드. 현대백화점 볼. 유병선 왼쪽 사십오 도 배지만입니다. 배지만. 남은 시간 육 초. 이상호 삼 점 들어가자고 리바운드. 공 삼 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사십칠 대 사십이, 현대가 다섯 점을 앞서 갑니다.